현시 선호가 무엇이냐라는 것인데 그 두 개의 상품 묶음입니다. A와 B 중 A를 선택했다면은 B에 대해 A가 현시 선호되었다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요. 현시 선호되었다. 그러니까 뭐 아무것도 아니야. 2,4하고 3,3을 비교할 수 있었는데 그걸 선택했다면은 두 개 중에 그 후자를 현시 선호한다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 소거법으로 소비자의 선택 그 좌표를 찾는단 말이에요. 소거법으로 찾게 되는데 이게 이제 그 기본 개념만 잡자. 첫 번째는 교재상으로 보시면요, 체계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직접 현시 선호 관계와 약공리라고 합니다. 약공리라고 하는데 제가 길게 적혀 있는데요. 간단하게 바꿔서 한번 좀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약공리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약공리. 공부하실 땐 읽어보셔도 어렵진 않습니다. 자, 약공리라는 개념은 어떤 사람이, 이거 다 상품 묶음이에요. 2,3 그런 거. A보다, 이렇게 하자. B보다 A를 더 좋아해요. 그러니까 A, B 둘 다 선택 가능했는데 A를 골랐어요. A를 골랐어. 라면 어떠한 가격 체계 하에서도 PY분의 PX를 말하죠. 어떠한 가격 체계 하에서도 여전히 A를 더 좋아한다. 그래야 한다라는 게 바로 약공리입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아. 그러니까 이제 PY분의 PX, 뭐 X만 가격이 바뀌었건 Y도 가격이 바뀌었건 다양한 상대 가격이 존재할 수가 있는데 가파르건 완만하건 A를 더 좋아했다면은 영원히 B보다는 A를 좋아한다라는 게 바로 약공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 개념상으로는 까다롭진 않아요. 자, 두 번째는 간접 현시 선호 관계와 강공리라고 하는데, 강공리 이거는 우리가 앞에서 이제 들은 적이 있으셨던 이행성을 의미하게 됩니다. 이행성. 그대로 또 적으면 돼. B보다 A를 더 좋아하고요. C보다 B를 더 좋아한대요. 그럼 A하고 C는 비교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라면 반드시 A, C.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선호체계의 공리 중에서 하나였던 이행성이라고 배우신 부분이 이 현시선호 이론에서도 기본 베이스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얼마나 쉬워지는지 보세요. 그 두 가지 케이스를 드렸지만 그런 디테일들은 나중에 응용할 때 좀 주의점 같이 말씀드리면서 하면 될 것 같고, 자, 사례를 하나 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X고요. 이쪽이 Y입니다. X고 Y입니다. 자, 기존의 예산선이 있었는데 기존의 예산선은 좀 기울기가 좀 완만해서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쪽은 px0분의 m, 이쪽은 py0분의 m이라는 형태로 본인이 선택을 할 수가 있었어요. 이 위에 무차별 곡선은 안 그려요. 이게 이제 초기 예산선. 근데 이런 충격이 생깁니다. X의 가격은 올라가게 되었고 Y재화의 가격은 떨어지는 사건이 발생했어요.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어떤 형태가 될지는 추정을 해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절편 위주로 하시면 절대 안 틀려. X의 가격이 올라갔다면은 X 소비 가능점은 이렇게 몰빵했을 때 줄어들어야 할 것이고, Y재화의 가격이 떨어졌다면은 Y만 구매할 때 선택 가능점은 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예산선이 예를 들면은 이렇게 교차하는 꼴이 되었어요. 그치? 그래서 이게 바뀐 예산선입니다. 자, 초기 선택점을 하나 지정할 것인데요. 초기 선택점은 여기라고 합니다. 여기. 이제 A라고 할게요. 자, A라는 점이 초기 선택점입니다. 이게 만약에 무차별 곡선 이론으로부터 진행되는 내용이었다면은 그냥 그림으로 해요. 이렇게 접해 있을 텐데 이렇게 접하는 점으로 가는 게 자연스럽겠다 하면서 여기 어디가 선택됩니다 하고 끝내면 되는 거예요. 근데 현시선호 이론에서는 엄연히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무차별 곡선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강공리, 약공리 개념을 들고 오면서 이게 여긴 안 되겠는데요. 여긴 안 돼요. 이것도 안 돼요. 아, 여긴 되겠는데요. 그 점이 답. 이런 식으로 가는 게 현시선호 이론이에요. 그래서 안 되는 거 하나하나 따지자는 거예요. 봐요. 예산선이 지금 변경되었습니다. 변경. 그지? 기존에는 이 위에서 선택이 안쪽까지 포함해서 가능했었던 것이고, 이제는 이 위에서 선택을 할 수 있는 상태로 변경된 것이죠. 여전히 초기점이 선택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중에서도 뭐 여기 적진 않았지만 당연하게도 기본 베이스는 또 강단조성이에요. 당연합니다. 어떤 재화 소비량이 하나만 늘면은 더 좋을 것이다라는 건 충분히 추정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단조성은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전제를 하고 있어요. 그럼 일단 이게 수직선을 그어보자. 그리고 수평선을 그어보자. A점에 있는 것보다는 이런 점에 있는 것보다는 적어도 요 라인 위에 존재하는 그런 선택을 하게 되면 일단 무조건 효용이 올라가죠. 그러니까 더 이상 A는 선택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는 어때? 여기 B점. B점은 두 가지 이유로 안 돼요. 첫 번째는 아니 왜 거기서 해? 새롭게 바뀐 예산선에서 원점에서 멀어질 수 있는데 그 안쪽을 선택하는 거는 비합리적이죠. 그죠? 그래서 B점도 선택하면 안 돼요. 그 이유는 강단조성 위배. 근데 두 번째는 A점을 선택할 수 여전히 있는 상태인데 원래 B하고 A하고 둘 중에 어느 점을 좋아합니까? 원래 예산선에서도 B보다는 A를 좋아했죠. 근데 왜 B로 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약공리 위배. 그래서 안 되는 겁니다. 별로 안 어렵다고. 여기 한번 생각해보자. 여기 C점. 강단조성은 뭐 괜찮죠. 왜냐면 이게 원래 예산선이고 이게 바뀐 예산선인데 바뀐 예산선에서는 가장 바깥쪽이에요. 예산선이 가팔라지면서 바깥쪽에 있는 것 중에서 C는 일단은 이제 강단조성은 문제 없습니다. 실제로 다른 점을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요. 근데 문제가 있어. A하고 C하고 비교하면 누가 더 좋죠? 기존의 예산선에서 선택이 가능했던 거잖아. C점도 A를 더 좋아했다고. 여전히 A가 선택 가능한데 대체 왜 C를 선택해요? 아니지. 약공리라는 분석하에서는 위배가 되는 것입니다. 안 돼요. C점은 A점보다 안 좋고 A점보다 더 좋은 점이 있는데 C점을 선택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강공리에 따라서도 안 되죠. 그지? C하고 A, C하고 A가 더 좋아. A보다 더 좋은 점이 있어. 근데 왜 C가 제일 좋다고 점을 찍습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는요, 여기 D점. 이거 뭐 강단조성 문제 없죠? 예산선의 가장 바깥쪽에 있어야 된다는 게 강단조성인가 봐요. 맞아요. 맞습니다. 약공리 위배됩니까? 언제 D를 A하고 비교해봤다고? 비교해본 적 없죠. 원래 예산선에서는 이 안에서는 A를 제일 좋아했지만 그 바깥쪽에 있는 거하고 A를 비교한 적은 없어요. 약공리에 위배되지 않는 선택점이 바로 D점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점 2점. 강단조성 문제 없죠? 그지? 어차피 새롭게 바뀐 거 기준으로도 예산선의 가장 바깥쪽이잖아. 근데 약공리는 위배됩니다. 왜? E점하고 A점 중에 누굴 더 좋아하지? A점. 더 좋아질 수 있는 점 있잖아요? 근데 여기를 왜 선택해? 안 되지, 그치? 얘가 안 되는 것처럼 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되는 것만 이제 그으면 답이에요. 여기 안 돼. 여기는 메꾸면 안 돼. 여기는 다 돼요.
여기도 돼요. 오케이? 무차별 곡선 이론으로도 얼마든지 그 영역을 표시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현시선호 이론이라는 것은 이렇게 짧게 해도 돼요.